혹시 먹고 후회하고 사고 후회한 적 없으신가요? 우리는 종종 나를 위한 선택이라 생각하지만 사실은 감정의 노예가 되는 순간이 많습니다. 진정한 절제는 나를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나를 지키는 힘입니다. 이 영상을 통해 절제의 진짜 의미를 깨달아 보세요. 첫 번째, 절제는 나를 위한 가장 현명한 투자입니다. 야식의 유혹을 참는 것은 잠깐의 식탐을 이기는 것이 아니라 더 건강한 몸을 위한 투자죠. 충동 구매를 참는 것은 순간의 만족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더 큰 경제적 자유를 위한 투자입니다. 절제는 미래의 나에게 주는 선물입니다. 두 번째, 절제는 나만의 평화를 지키는 기술입니다. 욱하는 감정을 참는 것, 하고 싶은 말을 다 하지 않는 것. 이것은 상대방을 위해서가 아니라 감정적인 소용돌이에 휘말리지 않는 나를 지키기 위함입니다. 절제는 당신의 마음을 평화롭게 지켜줄 겁니다. 마지막으로 절제는 나를 존중하는 용기입니다. 나는 이거밖에 안 되는 사람이야 라고 자책하는 대신 나는 할 수 있어 라는 마음으로 유혹을 이겨내는 것입니다. 절제를 통해 당신은 스스로를 존중하고 나를 믿는 힘을 기르게 됩니다. 진정한 자유는 모든 것을 하는 것이 아닌 모든 것을 하지 않을 수 있는 힘에서 나옵니다. 오늘부터 절제라는 용기로 당신의 삶을 지켜보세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